여러분 안녕하세요. 줄달 킴쌤입니다. 오늘은 엇걸었다 풀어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엇걸었다 풀어뛰기, 일명 X자 뛰기로 알려져 있는데요. 제가 먼저 여덟 박자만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엇걸었다 풀어뛰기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엇거는 위치가 너무 높기 때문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엇걸었다 풀어뛰기 할 때 엇거는 위치는 이렇게 너무 높은 데서 엇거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배꼽 있죠? 배꼽 앞쪽에서 엇걸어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도 있죠. 너무 위에서부터 이렇게 엇거는 경우. 엇걸었다 풀어뛰기에 엇거는 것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너무 미리 엇걸어서 내려온 경우들이 있어요. 어, 이런 경우에 보통 어, 팔이 많이 올라가 버리거나 또는 불필요하게 너무 깊이 엇걸어서 줄이 짧아지기 때문에 너무 위에서부터 엇걸 필요가 없습니다. 점프하기 직전, 점프하기 직전에만 엇걸면 되는데요. 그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는 여러분 배꼽 앞쪽에서 엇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배꼽 앞쪽에서 엇걸면 불필요하게 팔을 너무 깊숙이 넣는 것도 방지가 되고, 줄이 밑에 내려가 있기 때문에 줄에 걸릴 위험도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배꼽 앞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엇걸 때의 손동작을 자세히 알려주세요.
손등 보고 들어갔다가 손바닥 보면서 나올 수 있게 손목을 가볍게 돌려주면서 해야 됩니다. 자, 엇걸었다 풀어뛰기, 위에서부터 엇걸고 내려오는 것도 조심해야 되는데요. 우리 줄넘기는 회전 운동이죠. 그래서 이 회전을 방해하는 동작을 하면 줄을 효율적으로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요, 너무 옆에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옆에서 들어오면 줄넘기는 이렇게 돌아가려고 하는데 옆에서 수직 방향에서 힘이 작용해버리기 때문에 줄을 효율적으로 돌릴 수가 없죠. 굉장히 어렵게 돌릴 수밖에 없는데요. 또 옆에서 들어오다 보면 또 이렇게 불필요하게 너무 많이 엇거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손목 부분에서만 엇걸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옆에서 들어온 게 아니고요. 줄넘기 돌아가는 방향 그대로 기다렸다가 이렇게 배꼽 앞에서.
I'm getting hot tonight. I feel it well tonight. I see the moonlight that makes me so high. Oh, the music is right. The D Js blow my mind. I feel the animal side of my body. Leave me alone tonight.
엇걸었다 풀어뛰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이렇게 배꼽 앞에서 엇거는 연습을 좀 해주시고요. 자, 이게 어느 정도 된다 하면 엇걸면서 넘는 연습, 네, 넘는 연습을 먼저 좀 충분히 해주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엇거는 게 어느 정도 된다. 그 다음 풀어뛰기도 중요하기 때문에 엇걸었다가 손목을 돌려주면서 푸는 연습을 충분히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손목이 어느 정도 숙련이 됐다. 그러면 이 도약이 아닌 일 도약으로 똑같은 속도로 뛰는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 엇걸었다 풀어뛰기 어렵지 않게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엇걸었다 풀어뛰기가 어느 정도 잘 된다 하는 친구들은 손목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연습하면 양손을 균형 있게 쓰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선생님이 시범 보일 때 한쪽 손만 위에 간 상태로 시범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위로 올라가는 손목을 처음에는 선생님 기준 오른손이 위로 갔다, 두 번째 할 땐 왼손이 위로 갔다, 이렇게 손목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엇걸었다 풀어뛰기 하는 요령 이제 아셨죠? 이제 필요한 건 뭘까요? 맞습니다. 연습입니다. 많은 연습을 통해서 엇걸었다 풀어뛰기 고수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